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육 현대 HD65 픽업트럭 디자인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에이치디 육십오는 상용 차량의 실용성과 현대차 특유의 미래지향적 디자인 감각이 절묘하게 결합된 모델로 기존 이미지에서 한 단계 더 진화한 모습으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외관 라인, 실내 구성, 활용성, 그리고 현대가 추구하는 새로운 디자인 철학이 이 차량에 어떻게 담겨 있는지가 핵심 포인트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육 현대 HD65 픽업트럭의 디자인 특징을 하나하나 살펴보며 이 차량이 왜 주목받는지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에이치디 육십오의 전면부는 기존 상용 트럭에서 보기 어려웠던 세련된 감각이 돋보입니다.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은 육각형 기반의 입체적인 패턴을 적용해 강인한 이미지와 동시에 시각적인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그릴 상단에 길게 이어지는 수평형 엘이디 헤드램프는 차량의 너비감을 강조하면서 한눈에 현대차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구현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헤드램프 내부 그래픽은 얇고 날카롭게 구성되어 낮에는 강한 존재감을, 밤에는 안정적이고 선명한 시인성을 제공합니다. 범퍼는 각진 형태를 활용해 픽업트럭 고유의 강렬함을 유지하면서도 공기역학적 요소를 반영해 효율적인 주행 흐름을 확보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측면 디자인에서는 에이치디 육십오가 단순한 작업용 차량에서 벗어나 보다 현대적이고 균형 잡힌 비율을 갖춘 픽업트럭으로 변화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길게 이어지는 캐릭터 라인은 차체의 견고함을 강조하고 휠아치 부분은 두툼하게 처리되어 오프로드 대응 능력과 힘있는 이미지를 동시에 표현합니다. 사이드미러는 공기 저항을 줄이기 위해 유선형 구조로 재설계되었고 카메라 기반의 디지털 미러 선택도 가능해 시대의 흐름에 맞는 첨단 요소가 강화되었습니다. 또한 십팔 인치 또는 십구 인치 휠 디자인이 적용되며 다이아몬드 커팅 패턴을 통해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후면부는 실용성과 현대적인 감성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는 영역입니다. 특히 full 엘이디 tail lamp는 수평 구조로 배치되어 차량의 안정적인 스탠스를 표현하며 픽업트럭의 상징인 테일게이트는 구조적 강성을 높여 무거운 화물도 안정적으로 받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테일게이트 중앙에는 현대의 새로운 엠블럼이 간결한 메탈릭 포인트와 함께 자리잡아 미래지향적인 감각을 더합니다. 범퍼 하단에는 미끄럼 방지 처리가 적용된 발판이 마련되어 화물을 싣고 내릴 때의 편의성을 확보했습니다. 실용성이 중요한 상용 차량의 세밀한 사용자 경험까지 고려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실내 공간에 들어가면 외관에서 보여준 세련된 디자인 언어가 그대로 이어집니다. 대시보드는 가로 중심의 레이아웃으로 구성되어 넓고 안정된 시야 확보가 가능하며 십 점 이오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 점 이오 인치 센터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정보 접근성과 사용 편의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실내 소재는 내구성을 강화한 가죽 패브릭과 고무 소재가 적절히 배합되어 장기간 사용에도 편안함과 견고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구성되었습니다. 스티어링 휠 또한 상용 차량임에도 일반 승용차에 가까운 그립감과 조작 편의성을 제공하며 음성 제어 기능과 스마트폰 연동 기능이 포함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다양한 작업 환경에서도 간편한 사용을 지원합니다. 센터 fascia는 버튼 수를 최소화하여 직관적인 기능 조작이 가능하며 공조 시스템은 물리 버튼을 유지해 운전 중에도 빠르고 정확한 조작이 이루어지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실내 곳곳에는 수납 공간이 세심하게 배치되어 작업 도구, 문서, 개인 소지품 등을 효율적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또 넓어진 캐빈 공간 덕분에 운전자와 동승자 모두가 장시간 운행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인체공학적 설계가 반영되었습니다. 적재함 디자인에서도 많은 변화가 이뤄졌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에이치디 육십오는 적재함의 폭과 길이를 미세하게 확장해 실질적인 적재량을 향상시켰으며 측면, 패널의 강성을 강화해 내구성을 대폭 높였습니다. 적재함 내부에는 고무 코팅이 기본 적용되어 충격을 흡수하고 스크래치를 방지해 차량의 수명을 더 길게 유지할 수 있도록 고려했습니다. 또한 화물 고정용 후크의 배열 역시 사용자의 실제 작업 패턴을 분석해 업그레이드되었으며 전기 설비나 장비를 사용하는 작업자를 위한 이리브이 전원 소켓도 탑재해 실용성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에이치디 육십오는 디자인뿐 아니라 실질적인 작업 효율성과 운전 편의성을 모두 고려한 균형 잡힌 모델입니다. 현대차는 이 차량을 통해 단순히 화물을 옮기는 기능을 넘어 다양한 라이프스타일과 업무 환경을 만족시키는 다목적 픽업트럭으로 발전시키고